오송 역세권 조합원 여러분, 그리고 청주 시민 여러분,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 위원장 안양시 동안구 갑 국회의원 민병덕입니다. 오늘 오송 역세권 개발사업의 기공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이 자리는 단순한 착공이 아니라 정의와 정상화가 이뤄낸 새로운 출발점입니다. 그동안 조합원 여러분은 불투명한 운영과 긴 법적 과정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. 법과 원칙 그리고 공동체의 힘으로 조합을 바로 세워내셨습니다. 지난해 법원의 공정한 판단과 새로운 조합의 출범은 시민이 스스로 권리를 지키고 미래를 만들어낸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. 오늘의 기공식은 그 노력이 결실을 맺는 자리이며 앞으로 대한민국의 도시개발이 나아가야 할 투명, 공정, 참여의 모범 사례가 될 것입니다. 저 민병덕과 을지로위원회는 이 과정이 끝날 때까지 조합원과 지역주민이 당당히 주인이 되는 길에 함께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기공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송이 정의로운 도시발전의 상징으로 힘차게 도약하길 응원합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